사진 SBS 예능 프로그램 본격연예 한밤 캡처. 본격연예 한밤에서는 보이 그룹 에스에스 오백일 출신 김형준의 성폭행 혐의에 대해 다뤘다. 이일 오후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본격연예 한밤 이하 한밤에서는 김형준이 성폭행 혐의 피소로 연예계 활동 재개에 브레이크가 걸렸다고 전했다. 김형준은 작년 십이월 의경을 만기 전역한 뒤 현재 콘서트 일정으로 해외에 체류 중이다. 한밤에서는 김형준을 고소한 A씨와의 통화 연결에 성공했다. 반면 김형준 소속사 측에서는 사실 너무 오래된 이야기라 곤란한 상황이긴 한데 전혀 그런 사실은 없었다는 게 저희 입장이고 본인에게도 확인했다.